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이 10시인데요. 10시 2분이네요. 오늘은 제가 잠시 일하는 지역방역 일자리 장소에 출근했습니다. 이렇게 마스크도 두 개 끼고요. 코로나19로 강의가 올스톱 되었는데요. 빨리 어르신들 모시고 재미나고 신나게 수업을 하고 싶습니다. 파이팅! 여기 장소는 말씀드릴 수 없는데요. 이곳을 방문하는 모든 분들은 대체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에게도 좋은 일이 빨리 있었으면 좋겠네요. 특히 깍듯이 인사하시고 가시는 분들 볼 때마다 일이 참 잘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방문객이 벌써 300여 명이 넘었습니다. 모두 일과 직장 관련해서 오신 분들인데요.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많은 분들, 좋은 기회가 다시 오리라고 믿습니다. 저 또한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안녕. 그럼 잠시 라이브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힘내세요. 파이팅! 여기 8시, 네. 8시 30분부터 10시까지 오신 분들이에요. 예, 10장이 넘습니다. 한 장에 30명씩 치어서 300분이 넘겠죠. 너무 어려운 그런 세상입니다. 잠시 이거 상황 보여드리면 지금 방문객이 없으니까 이렇게 체온계도 있고, 네, 이렇게 명단 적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4개 서를 펼쳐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적어주세요. 네. 전화번호 적으시고요. 지금 시간은 10시 6분입니다.
이게 전화번호죠? 아, 잘 안 보이는데.
네네. 네, 원래 글씨가 작습니다.
0.
010은 안 적으셔도 되고 전화번호만 적어주세요.
전화번호는?
네. 이 말을 오전 내내 300번 했습니다. 천천히 생각하셔서 적으시면 돼요. 근데 이 건물이 상당히 춥습니다. 온도 낮고요. 네, 지금도 밖에 온도도 쌀쌀해서 두꺼운 옷을 가지고 다녀야지만 됩니다. 여러분, 뵈는 그날까지 파이팅! 시간 여기 있습니다.
네, 그쪽에 적어주세요. 여기 체온 좀 잴게요. 손바닥을 저 동그란 렌즈에다 올려주세요. 센서가 너무 예리해가지고.
왜 이래?
네, 됐습니다. 네.
이거 안 나와.
안 나와요? 없는데 또 가져와 내려와야 되겠다. 위에다 대주세요. 네. 네. 이쪽에 오셔서 적어주세요. 네, 여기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치워야겠다. 다 비어있네요, 이거. 안녕하세요. 거기 써주세요. 지금 시간은 여기 있어요.
네? 아, 예.
시간 좀, 네.
혹시 우체국은 어디 있어요?
우체국은 모르겠는데요. 네. 네. 네, 체온 재주시고, 이렇게 손바닥 대주시고요. 네. 여기 써주시면 돼요. 쭉 써주세요.
어디 갔어요? 여기요?
네, 네, 다 써주세요, 여기.
몇 시인가 지금?
시간 여기요.
9시 17분.
네, 몇 층 가시는지 쓰시는 거예요. 몇 층, 이렇게. 3자만 쓰시면 돼요. 네, 개인정보 동의. 네, 이쪽에 써주세요. 뒤에 기다리시지 마시고. 선생님, 이쪽에 써주세요. 이쪽에다 써주세요. 기다리시지 말고.
네, 가까이 대셔야 돼요. 아주 가까이. 네. 그렇지 않으면 못 읽어요. 네, 지금 시간 여기요.
어디요?
시간 여기. 이거 보고 쓰세요.
아, 날짜.
아, 날짜는 안 씁니다. 네. 다음 분 여기 써주세요.
3층인가 보건방역?
네. 됐습니다. 뒤에 선생님 여기 써주세요. 시간 여기요? 네.
온도는
네, 거기 손바닥 좀 대주세요. 가까이다 대주세요. 렌즈에다. 됐습니다. 여기 쓰신 것만 지금 벌써 110분 오셨네. 선생님, 저거 좀, 네, 그거 좀 주세요. 다 차가 한 장만 빼주세요. 제가 글로 갈 수가 없어요. 너무 바쁘네. 오늘 월요일이라. 고맙습니다. 네, 여기로 오셔서 손바닥을 가까이 대주시면 돼요. 거의 달 정도로. 위에다. 위, 위, 위. 네. 아주 정상이시네요. 선생님도 열 체크해 주세요. 가까이 가셔서 거의 달 정도로 대주시면 돼요. 좀 떨어지면 센서가 못 읽어요. 더 가까이. 손을 대시면 되는데.
네.
손으로 하시면 된다고.
손으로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써주세요. 손을 가까이 대주시면 돼요.
이거 이거
네. 네. QR 체크는 없고 수기로 써주세요.